안녕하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오늘의 주제는 반문연대에 대하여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나라를 말아먹고 있으니 그들에게서 정권을 찾아오기 위하여 반문으로 뭉치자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보수 우파의 대표적 논객이라는 자들이 그 반문연대의 당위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사이비 논객들은 반문을 주장한 자들이 반문연대라는 통합된 보수 우파의 리더가 될 자격이 있는가에 대하여는 말하지 않습니다. 더 큰 적인 일본에 대적하고자 힘을 합하였던 국공합작의 결과는 중국 대륙을 공산주의자들에게 빼앗기고 자유중국은 대만으로 쫓겨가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우리 정통 보수 우파가 어찌하여야 사이비 보수 우파들이 점령하고 있는 보수 우파 정당을 다시 수복하고 그 위장 보수 우파들을 그들의 원래 자리인 더불어공산당 쪽으로 쫓아낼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정책에 무조건 반대만 해대던 민주파리 김영삼의 배설물들이 보수 우파 정당을 차지하고 있고 또 다른 민주파리 김대중의 토산물들이 진보 좌파 정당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대한민국을 절망의 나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민주파리들에게 기생하는 민주파리 파리 신문과 방송들은 그들이 만행을 감추고 그들을 미화하는 기사들을 하루 종일 쏟아내고 있습니다. 국민들 대다수가 방송과 신문에서 하루 종일 쏟아내는 거짓 뉴스에 속아서 대한민국을 망칠 것이 뻔했던 문재인에게 투표를 하여 종북 주사파 정권을 세웠습니다. 그 거짓 방송과 신문에 질려버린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유튜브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그 유튜브는 사이비 보수 우파 방송들로 가득 차 있고 그들은 하루 종일 정통 보수 우파들을 죽이고 사이비 보수들을 칭송하면서 정통 보수 우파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려 하고 있습니다. 정통 보수 우파들은 1차적으로 신문과 방송에 속고 2차적으로 사이비 유튜브 방송에서 속아서 현재는 그 세력이 현저하게 위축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민주파리 파리의 대표적 논객 정규재라는 작자는 그런 소수로 전락한 정통 보수 우파들을 도토리라고 비웃고 있습니다.
19대 대선과 지난 지방선거에서 보수 우파를 표방한 정당의 지지율을 다 합쳐도 정권 탈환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빅텐트론을 펼치면서 통합을 하면 정권 탈환은 확실하다고 하면서 정통 보수 우파 애국 국민들에게 희망고문 사기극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당권을 유지하고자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감옥에 집어넣고 출당시키고 정권을 종북 좌파들에게 상납한 것은 그 인간 말종 민주파리들입니다. 그 민주파리들이 진정 보수 우파라 생각이 드시나요? 나라보다 자신들의 정치 생명을 더 소중하다 여기는 것들이 진정 보수 우파를 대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설사 정권을 찾아왔다고 하더라도 저들이 진정 대한민국을 바르게 운영할 수 있을까요? 민주파리 김영삼 정부가 5.18 특별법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망국의 길로 이끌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민주파리들은 진보를 표방하건 보수를 표방하건 대한민국의 역사를 뒤집고 경제를 망치고 외교를 거덜내는 그런 할 줄 아는 것이라고는 박정희로 대표되는 정통 보수 우파들을 독재라 매도하고 자신들의 무능력을 박정희 잘못으로 뒤집어 씌우기만 할 줄 아는 그저 그놈이 그놈인 민주파리라는 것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참으로 안타까운 분이라 생각합니다. 젊어서 한일협상 반대 운동을 주동한 6.3 동지회 출신으로 소위 말하는 민주화 세력의 한 발을 담그고 있었고, 현대그룹에서 열심히 산업화 현장을 누비면서 대한민국을 일구어낸 정통 보수 우파의 또 다른 발을 담그고 있었던 그런 어찌 보면 균형 잡힌 판단을 내릴 수도 있었지만 이도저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가 되어버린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배경 때문에 정치는 민주파리들을 계승하고 경제는 정통 보수적 행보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다 보니 민주화 세력과 산업화 세력 모두에게 욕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대통령이 몰락의 길을 가게 된 진짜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열등감과 동지애가 오락가락하면서 머리로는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지만 가슴으로는 적개심을 불태운 그런 정체성 혼란을 겪으면서였다 봅니다.
어쨌든 이명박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숨은 조력자임은 부인하기 힘듭니다. 그는 자신이 협조한 탄핵이 사실상 박근혜라는 자신의 방패막을 없애는 것이라는 것을 몰랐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은 방패막이 없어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판단을 했을까요? 민주화 세력과 산업화 세력 사이를 줄타기하던 이명박은 그렇게 비리 혐의로 구속이 됩니다. 하지만 그를 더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아무도 그의 구속을 슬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후보는 겉보기에는 보수우파 대통합을 이룬 듯 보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후보가 보수우파 단일화 혹은 통합을 외쳤던가요? 그 당시 야권 친노 종북 세력의 불평불만이 쌓여있던 김대중계들이 스스로 박근혜 후보 밑으로 들어온 것 아니었던가요? 그리고 새누리당에 들어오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두 손을 활짝 펴고 받아들였던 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가장 뼈아픈 실책이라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집권 후 좌경화된 나라를 바로잡고 경제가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궤도를 수정하는 등 그동안 민주파리들이 망쳐놓은 대한민국을 바르게 세우자 하는 것에 사사건건 반대하고 시비를 건 것들이 바로 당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민주파리들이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칼날이 그들의 목에 다가오는 듯 하자 그 민주파리들은 합심을 하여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결국 탄핵을 당하여 권좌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것이 민주파리들을 아무런 의심 없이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었던 정통 보수 우파들의 사심 없는 애국심의 부작용이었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두 번의 보수 대통합 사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노태우, 김영삼, 김종필의 3당 합당입니다. 전에 이야기했듯이 3당 합당 전 득표율은 무려 70%가 홀쩍 넘었었는데 3당 합당 후 김영삼이 득표한 것은 고작 40% 정도였습니다. 통합을 통하여 지지자들이 절반가량을 잃어버리는 그런 실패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가 박근혜 후보의 동서대화합이었습니다. 박근혜는 민주파리들도 대한민국을 위하여 일하리라 믿고 받아들였는데 그들도 인간들이니 나라를 위한 마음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었는데 그 굴러 들어온 김대중계 민주파리들과 기존의 또아리를 틀고 앉아 있었던 김영삼계 민주파리들은 수적 우세를 무기로 정통 보수 우파의 상징을 무력화시켜버렸습니다. 두 번째의 보수 대통합도 그렇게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중국의 국민당이 공산당에게 밀려서 대만으로 쫓겨간 것과 똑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통 보수 우파들을 몰아내고 보수 우파 정당의 안방을 차지하고 있는 그 후한무치한 인간들이, 엉터리 탄핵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낸 그들이 떠나간 정통 보수 우파 애국 국민들의 표를 사기치고자 다시금 반문연대라는 개소리로 보수 대통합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들이 간교한 입놀림에 속아서 그들에게 다시금 표를 던져준다면 지금 막 태동하고 있는 대한민국 유일의 정통 보수우파 정당을 고사시키게 될 것이며 그것은 세 번째 보수 대통합 실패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우선 힘을 합하여 문재인을 몰아내면 대한민국이 바로 설 것이라 믿으신다면 여러분들은 크나큰 착각에 빠져 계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발목을 잡고 사사건건 방해를 하였던 것들이 바로 지금 반문연대를 주장하고 있는 그 짐승들입니다. 그들은 지금 보수 우파 정당을 폭력으로 점거하고 있는 침략자들이지 여러분들이 지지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지금 보수 우파 정당을 강점하고 있는 이들과 외롭게 싸우고 있는 정통 보수 우파 애국 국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소수입니다. 정규재 같은 사악한 자들이 민주파리들을 진정한 보수 우파인 양 뱀의 혓바닥을 날름거리면서 보수 우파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제발 그들의 사기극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수 있는 시간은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반문연대에 대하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